빈예서 십이월 새 곡 발표. 전설 이미자 다음 세대의 계승자는 빈예서, 그녀의 이벤트 비용은 얼마로 올랐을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트로트 팬들에게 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트로트의 전설 이미자의 뒤를 잇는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주목받고 있는 빈예서가 새 곡을 발표한다고 발표된 것입니다. 이미자는 빈예서의 음악적 역량과 감성적인 깊이를 높이 평가하며 그녀를 차세대 트로트의 계승자로 지목했습니다. 빈예서의 신곡 발매는 단순히 한 곡의 출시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중요한 이정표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빈예서의 행사비가 급격히 인상되었고 그 금액은 무려 이천오백만 원에 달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으며 그녀의 예술적인 성장을 입증하는 또 다른 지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적 성장, 어린 나이의 감성적 깊이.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 비해 음악적 이해와 감성의 깊이가 매우 뛰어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미스트롯 삼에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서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세대 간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적 특징은 그녀가 어린 나이에 비해 깊은 감성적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이 가진 특유의 애절함과 함께 깊은 감동을 전달할 수 있는 큰 강점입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정서를 바탕으로 세련된 현대적 요소를 결합한 곡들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넓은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은 그 자체로 감성적인 울림을 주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단순한 트로트의 신동이 아니라 향후 트로트 장르의 발전을 이끌어갈 중요한 존재로 자리잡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빈예서의 최신 신곡도 그러한 변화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곡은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들을 포함한 세련된 편곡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욱 성숙해지며 감성의 깊이를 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그동안 보여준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 깊이를 바탕으로 이번 신곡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사비 인상의 이유와 그 의미. 빈예서의 행사비가 급격히 인상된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인기 상승만이 아니라 그녀가 트로트 장르에서 차지하는 위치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현재 그녀의 행사비는 이천오백만 원에 달하며 이는 트로트 시장에서 그녀의 영향력을 입증하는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많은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높은 수준에 속하는 금액이며 빈예서가 그만큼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행사비 인상은 그녀가 단순히 팬들과의 소통을 넘어서 각종 방송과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녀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가 단순히 감동을 주는 차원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감정을 흔들며 깊은 공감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행사비 인상은 매우 합리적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고 싶어하고 그만큼 그녀의 활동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 책정은 필연적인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차세대 트로트의 아이콘, 빈예서. 빈예서의 트로트에 대한 접근 방식은 기존의 트로트 아티스트들과 다른 점이 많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단순히 감성적으로 소화하는 것을 넘어서 이 장르의 역사와 전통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 안에서 현대적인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결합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트로트를 좋아하는 전통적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 팬들에게도 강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신곡은 그런 점에서 큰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으며 그녀가 트로트 시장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주는 트로트의 새로운 변화를 대표하는 것은 그녀가 이번 신곡을 발표하면서 새롭게 시도하는 음악적 실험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있으며 이번 신곡에서는 그녀의 성숙한 감성을 더욱 깊게 전달할 수 있는 요소들이 담겨 있습니다. 빈예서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능숙하며 그 과정에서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팬들도 함께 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그녀가 향후 트로트 장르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빈예서의 행사비 인상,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와의 연결고리. 빈예서의 행사비 급등은 그녀의 팬층이 급격히 확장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빈예서의 공연은 단순히 트로트의 음악을 듣는 자리가 아니라 그녀의 감정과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빈예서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다양한 무대와 방송을 통해 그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과 함께 음악적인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이번 행사비 인상은 빈예서의 그런 예술적 성장과 변화의 중요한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그녀의 무대와 음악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팬들은 빈예서의 무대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팬들에게 큰 감동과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적 색깔과 감성. 빈예서의 가장 큰 특징은 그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성 표현에 있어 놀라운 능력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쌓아오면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형성해왔습니다. 빈예서의 음악은 그 어떤 트로트 아티스트들과도 다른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녀의 그동안의 음악적 성장을 잘 보여주는 곡이 될 것입니다. 빈예서가 이번 신곡에서 보여줄 감성적 깊이는 그동안 그녀가 공개한 음악들 중에서도 가장 성숙한 형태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번 곡은 그녀의 감성적 표현 능력뿐만 아니라 노래 속에 담긴 이야기와 메시지를 전하는 능력을 더욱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노래 속에 자신의 감정을 담아내고 이를 팬들과 함께 나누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론, 빈예서의 미래와 그녀의 영향력. 빈예서는 그동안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온 트로트 신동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매력은 단지 뛰어난 가창력이나 감성적인 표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빈예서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트로트 장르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첫 싱글과 그에 따른 행사비 인상은 이러한 그녀의 성장을 잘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앞으로 빈예서는 트로트 장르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더 많은 팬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빈예서의 성장은 트로트가 전통을 넘어 새로운 세대와 연결되는 중요한 변화를 나타내며 그녀는 그 변화를 이끌어갈 대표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십이월에 발매될 그녀의 신곡은 단순한 곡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팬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전할 것입니다.